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중에서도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뭐 crypto 시장은 어쨌든 뭐 보합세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뭐 오늘 날짜로 이렇게 뭐 차트를 보면은 빨간색이 많이 있으니까 뭐 많이 떨어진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리고 루나클래식이나 뭐 루나도 그렇고 좀 일부 좀 떨어졌으니까요. 더 줄어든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뭐 지난주부터 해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전체 시장 안에서 그다지 뭐 대단하게 떨어졌다거나 대단하게 뭐 상승했다거나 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제가 보합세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주간 차트로 보면은 그 전체적인 움직이는 양이나 이런 게 어느 정도 가늠이 되죠. 네, 한번 요 정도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 상황이고, 루나클래식이나 뭐 전체 crypto 시장 알트코인 장이 다시 좀 상승을 할 거다, 좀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하루 동안 조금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뭐 실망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아직 모르는 거니까 뭐 계속 지켜보면서 조마조마해 하는 모습들도 분명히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면 차트가 뭐 짧은 시간 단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루나클래식이나 USTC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차트의 움직임이 어떤 확대판 같기도 하고, 지금 현재 crypto 시장의 어떤 확대판 같기도 하고, crypto 시장이 약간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는 움직임 안에서 이 루나클래식과 USTC는 아주 큰 폭으로 그 낙차를 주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만큼 루나클래식과 USTC에 대한 사람들이 관심이 높고 기대감이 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막 빠르게 파는 사람들, 또 빠르게 뭐 수익을 위해서 또 많은 금액을 또 투자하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 보니까 차트가 수시로 좀 급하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오늘 뭐 이슈들 많이 있으니까 그 내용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여기서부터 일단은 이거는 이제 바이낸스에서 이제 월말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이제 뭐 2, 3일만 더 있으면 월말이니까 다음 주 9월 1일 날 되면은 바이낸스에서는 또 루나클래식을 소각을 하겠죠. 그 내용에 대해서 벌써부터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바이낸스가 이제 소각을 할 거다, 루나클래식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 벌써부터 전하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항상 있었던 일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 뉴스가 우리한테 좀 너무 익숙해져서 그냥 에이 뭐 매달 소각하는 거 뭐 그걸 뭐 큰 뉴스라고 해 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죠. 매우 매달 소각이 돼도, 네, 바이낸스에서 이렇게 소각해주는 이런 상황은 어떤 코인에 대해서도 이렇게 소각해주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BNB 체인 소각하는 거 말고는 소각하는 경우가 없었죠. 그리고 타 체인을 이렇게 소각해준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것도 바이낸스가 그렇게 뭐 까다롭고 뭐 상장 관련돼 가지고 까다롭기로 유명한 바이낸스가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소각을 유지한다라는 거는 매우 의미 있는 그런 소각 절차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뉴스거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번 매달 이렇게 전달해드려도 전혀 지겹지가 않습니다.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지금 루나클래식 거래량이나 지금 이 차트의 움직임은 뭐 우리가 기대했던 그런 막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진 않지만 어쨌든 볼륨이 늘어나고 있고 사람들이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 거래량, 그리고 staking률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죠. 루나클래식은 그렇게 눈에 띄는 소각량은 없는 상황이지만 USTC 같은 경우는 아주 눈에 띄는 소각량들이 계속해서 체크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소각량도 꾸준하게 빠지는 모습을 봤을 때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staking, 이 on-chain staking을 여기서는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on-chain staking을 빼가지고 뭐 바이낸스나 뭐 다른 거래소로 옮겨가지고 급하게 상승하면은 또 급하게 팔고 또 수익 실현을 할 수 있기 위해서 움직이는 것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텐데 아무튼 이렇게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웜홀 관련된 이야기인데 지금 테라폼랩스가 이제 소각을 하기 이전에 지금 뭐 루나클래식이 여기저기 막 많이 흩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금액 그런 루나클래식도 있고 사용하지 못하는, 지금 당장 사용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절차를 걸쳐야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일부 이제 정리를 위해서 하는 그런 행위들인데, 웜홀이라고 해서 이제 특별한 거래 예전에 이제 막아둔 루나클래식이 depegging 되면서 기존에 우리가 사용할 수 없게 된 그런 코인들이 있어요. 일부 코인들이 사용할 수 없게 된 코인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시 이제 회수하고 또 찾아가지고 이제 소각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다시 찾아오는 작업들이 시작이 됐고, 기존에 막아두었던 폐쇄되었던 그런 공간 안에 있던 그런 코인들을 다시 찾아오기 위해서 그런 공간들이 다시 열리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링크들도 보여지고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런 그 덕분에 지금 그 W 루나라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Wrapped 루나, 예, 여기 보이시죠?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기존에 요런 게 이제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코인이었었는데 이거를 갑자기 사람들이 Wrapped 루나 찾아가지고 뭐 소각도 하고 해야 되니까 이걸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웜홀 같은 걸 다 이제 열어놓은 거죠. 열고 거래가 가능해지고 하니까 네, 갑자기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가격 변화가 생기고 움직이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움직이는, 계속해서 변화가 생기고 어떤 가능성을 계속해서 열어가고 있는 루나클래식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KYC <laughs> 관련돼 가지고 아직도 이 내용이 지금 정리가 안 돼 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주체에 의해서 테라폼랩스라든지 뭐 어떤 주체에 의해 가지고 이 전체 이 체인이 움직인다면은 한꺼번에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이렇게 공론화시키고 사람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러는 경우가 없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이 루나클래식 커뮤니티가 정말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뭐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정말 이 DeFi가 잘 구성이 돼 있는, <laughs> DeFi가 잘 형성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아무 말이나 뭐 다 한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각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KYC 관련된 이야기, 아까 웜홀 관련된 이야기, 또 이 소각 관련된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웜홀 관련된 이야기를 여기 GK 도메인이라고 하는 데서 지금 아주 전폭적으로 이제 뉴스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네, 알라메다 리서치가 아닌 경우 모든 W 루나를 보유하고 계신 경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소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들. 네, 루나클래식 관련돼 가지고 아무튼 새로운 뉴스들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윅스 같은 경우도 한동안 잠잠했었죠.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고 후반에 좀 많은 사람들이 유치를 하고 루나클래식 이야기를 많이 했었었는데 한동안 좀 잠잠했었죠. 그럼에도 지금 다시 루나클래식에 대해서 이슈가 불거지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루나클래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또 자신들의 사이트를 홍보하기도 하고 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까 보여드렸듯이 웜홀이 열려서 이제 다시 거래를 할 수가 있게 됐고 지갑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는 내용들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뭐 많이 많이 뭐가 많아졌죠. <laughs> 복잡해졌습니다. 루나클래식 지금 뭐 다른 뭐 어떤 이슈가 없어서 뭐 너무 시장이 뭐 침체돼 있어서 이런 이야기들이 루나클래식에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하루하루 새로운 뉴스들, 새로운 이슈들, 새로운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 이야기들을 하는데 정말 많은 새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프래그가 라코프 토큰 관련돼 가지고 이제 뭐 제가 지난 시간에 아주 뭐 적재적소에 마케팅을 아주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주 이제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아주 하고 나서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아까 얘기했듯이 라코프 토큰 이거 rebranding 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왜 이거를 공론화 시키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모르죠. 아무도 모르죠. 그냥 마케팅한 사람들한테 그냥 인기 끌라고 사람들에게 요거 그냥 공론화 시키려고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너무 강하게 반발하는 사람들, 네. 해리슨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오히려 역효과를 보고 있는, 오히려 더 좋은 효과를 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네. yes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 압도적으로 yes가 많고, 네, 이거 뭐 <laughs> 통과돼도 뭐가 없어요. 통과된다고 뭐 루나클래식이 뭘 돈을 내놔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름 바꾼다고 알았어 이름 바꿔 이건데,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막 진지하게 막 열변을 토하고 막 이거 no로 해야 된다, 이거 yes로 해야 된다 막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신기하기도 한데, 아무튼 거기에 대한 어떤 이 프레그의 자신의 생각을 정리한 이런 글까지 올려놨습니다. 이거 물론 개발자고 뭐 하니까 뭐 GitHub에다 이렇게 내용을 올려놓긴 했는데, 네, 요거는 제가 뭐 따로 이거는 제가 뭐 링크를 하나 올려놓든지 하고 여러분들 뭐 관심 있는 사람들 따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크게 의미가 있는 글은 아니어가지고 이게 자꾸 저도 이거 그냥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니까 저도 왠지 모르게 자꾸 왠지 읽어보게 되고 여기 내용에 대해서 자꾸 관심을 주게 되는데 뭐 그러할 만한 내용들은 아닙니다. 아무튼 이런 이야기들이 있다, 이런 관심들을 사람들이 주고받고 하고 있다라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 네, 계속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셔틀 브리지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뭐 이 이외에도 뭐 개발 관련된 이야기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루나클래식 소각 관련된 이야기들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 뭐 한 요 정도만 전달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제 자세한 내용들이나 더 좀 복잡한 이야기들은 여러분들이랑 더 이슈가 되고 또 수면 위로 올라오는 이야기들이 있을 때 그런 걸 좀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전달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나와 있는 뉴스들이나 소식들 제가 다 전달을 해드리자면은 너무 쓸데없는 이야기로 많은 시간을 소비해야 될 것 같아서 한 요 정도. 어쨌든 루나클래식 매우 잘 살아있고 루나클래식에 대한 이슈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들에, 이 이야기들에 열광하고 있다라는 정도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루나클래식 지금 현재 잠시 보합세를 두고 있는 상황이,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앞으로 더 성장하는 더 좋은 그런 차트 모양을 보여주는 루나클래식이 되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 여러분들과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소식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